너 화약통 하나밖에 없잖아 지금. 뭔 팩이대?
퍼스트 블러드.
야, 근데 우리 팀 죄다 부캐노? 이거 꽁승인데 거의? 야, 님들 이번 판은 강의 안하고 그냥 부캐 즐길게요.
범죄자로 만들었지.
자, 부캐촌의 챌린저 보여드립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네들이 아무리 부캐여도 저보다 높은 사람 없을걸요, 근데? <laughs> 그래서 야, 얘 포지셔닝 하는 거 보니까 좀,
빈민가
야, 임마 포지셔닝이 좀 부캐인데? 혹시 쌀튜브 좀 봤나 본데 이거? 오, 라인전 잘해. 초반에는 갱플이 좀 유리해요. 어? 나 이거 왜 쳤지 씨발?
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laughs> 아니, 나 죽여달라고 쳐버렸네 이거? 아니 거의 내가 화, 화약통 맞고 싶어요 급으로 쳤는데?
도망쳐라!
야, 화약통은 어? 내가 더 잘 깬다 임마. 너 화약통 하나밖에 없잖아 지금. 뭔 팩이대?
퍼스트 블러드.
마!
저들이 내게 저지른 일보다 더 끔찍한 게 있겠어?
깝치지 마라. 나 갱플랭크 좀 많이 했다. 화약통 있는 거 없는 거 정도는 알 수 있지. 아, 근데 이거 갱플랭크 친구 좀 쌀튜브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원래 저거 착취 유지하면서 해야 되는데 센스가 없는데요 살짝? 음, 아쉽 아쉽.
난 원래 갇혀 있었어.
나 내려간다리 내려간다리 내려간다리. 나도 킬 먹고 싶다리. 플래시 있냐? 안되지 안되지. 화약통 안되지 임마.
그 어떤 감옥 날
어? 도망가? 니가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임마?
적을
화약통 안되지 시본 갱플랭크 임마. <laughs> 아, 내가 마스터 화약통 싸움 정도는 이길 수 있지. 그래도 갱플랭크 얼마나 많이 했는데.
야, 화약통 쪽으로 안 가면 그만 아니냐 친구야? 화약통 그렇게 까는 거 아닌데. <laughs> 화약통 그렇게 까는 거 아닌데.
당했습니다.
아, 너무 달아. 아, 갱플 강의 영상 좀 봐야겠다 친구야. 너무 미안한데? 자, 서열정리 끝났습니다. 이거 사일러스 못 막습니다 지금. 이 사일러스 막으려면 진짜 일 대 삼으로 진짜 죽여놔야 돼. 게임 끝났어 이거. 렉사이도 잘해요? 아니 우리 팀 다 부캐라니까 지금. 이거 평균 티어 내가 볼 때 한 다이아 마스터? 다이아 마스터 될 것 같은데 평균 티어 이거. 케인은 어차피 뭐 초반에 안 되는 챔피언인데 뭐. 뭐 땅굴 지우지 마라. 우리 팀 땅굴이다 임마.
아니면 죽음뿐.
마 땅굴 안 지우면 너 어떻게 되는지 아나? 이렇게 된다 임마. <laughs> 시범 갱플랭크 개꿀. 야, 렉사이가 게임할 줄 아는데?
진정한 데마시아인이지.
이거 전형적인 마스터 티어 렉사이들이 저렇게 하는데 원래? 아니 좀 하는데요? 얘가? 갱플랭크는 억울할만해 살짝.
모두 도망쳐야 할 거다.
마 갱플랭크 궁 고맙다. 야 궁온.
저승사자 트할 오트이로 고마워. 전체수로 탑은 쌀튜브 적으면 오십 개.
혹시 게임 중간에 해도 되나요 혹시? 지금 해야 돼? 혹시 타임 어택인가요 그거?
끊어버려.
궁 떨어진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시스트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솔킬 뭐야. 음.
저승사자 트할 오트이로 고마워. 실따고 기억이야.
킬 따고 확인. 기발 사일러스 할 때는 Q선마 하는 거예요. 어. 정복자 사일러스 할 때가 이제 그 더블 선마고, 기발은 Q선마. 네, 갱플 이제 솔킬각 안 주는데?
저들은
십 원 갱플랭크,
양의 지나치.
이십 원 갱플랭크 너무 맛있고. 정보 화약통 하나당 십 원을 준다. 두 개 먹으면 이십 원이다.
학살 중입니다.
와우, 정글 차이 뭐야. Q 데미지 뭐야.
네 머리를 조아릴 차례.
자, 타워 앞에서 씨에스 먹는 거 Q 까베. Q, 이거 Q 이 타 맞으면 야무지게 써야 돼 지금. 잠깐만. 다이브
가둘 게 아니라 죽였어야지.
다이브 하다가 조질 것 같은데 이거 살짝. 사일러스 데미지 애매해가지고. 그리고 얘 지금 무빙 보니까 지금 뭐 있는데? 아닌가?
전통은 생각 없는
얘 왜 안 무빙 하려고 하지? 케인 있나 혹시?
아, 케인 와가지고 케인 궁 딱 먹으면 내가 할만한데. 자, 다이브 타이밍이 왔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Top은 쌀튜브. 착취 개꿀. <laughs> 아니, 아, 나 너무 toxic한데 이거?
저승사자 트할 오십칠 고마워.
미쳐 날뛰고
아, 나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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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터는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아유, 오십 개 고맙습니다. 야, 근데 전체 단번에 오천 원이면 할만하다. <laughs> 렉사이 뭐야, 야무지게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갱플 상대로는 이제 라인전이 빡세니까 기발된 거죠, 확실히. 원래 정복자 들면 안돼. 이제 탱커 상대로 정복자 드는 거지, 정복자는. 야, 근데 상대 조합 너무 구리다, 지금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네는 조합을 뭔가 잘못 짰어. 우리 조합이 너무 카운터 맞는다. 텔 간다! 존나 싸워!
평화가 함께하시.
트타궁 뺏어! 슬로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뿡. <laughs> 야, 저 점프 뛰면서 저거 스턴 맞아버렸네? 자, 케인 일로와, 임마. 케인 이거 먹고 있냐, 혹시? 아우, 너무 맛있어. 아우, 너무 달아. 아, 아, 너무 달아, 슈발. 다 먹었다리. <laughs> 야, 이렇게 맛있는 걸 줘버리네, 나한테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갱플랭크 일로와봐.
소년을 가두고 살인마를 풀어주었군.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화약통 따윈 아프지도 않는다. 음, 안 맞아.
하나 둘 쌓이면 혁명이 되지.
갱플형 살짝 화약통 컨트롤에 미숙하네. 어? 귤이 빠졌어? 잠깐만. 귤 빠진 건 대역죄인인데 이거 살짝.
괴물을 원.
전장의 지배자.
어? 아니, 귤 빠진 건 대역죄인이야. 맞는 소리 하면서 귤을 쓰다니 이거. 아우, 너무 미안하네. 자, 변수 따윈 안 준다는 마인드. 존야갑니다. 그런데 악마의 포옹 가면 이거, 아, 리안드리 갈걸 이거. 생각해보니까 갱플 상대로는 리안드리 악마의 포옹 가면 궁딜 개세겠다. 갱플 궁 뺏을 수 있잖아 이거. 그러네. 상대팀은 어떤 생각일까 지금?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학살 중입니다.
우리 팀도 부캐인데 왜 이렇게 못해 이런 느낌인가? 아, 그러니까 구십팔 주 얘네 중국인인 것 같은데 좀 잘하네. 님들 구십팔 년생이 또 이게 스물네 살이거든요. 저랑 동갑. 구십팔 년생이 좀 인재가 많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인재들이 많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일러스 해야 할, 해야 할 때 밴하려는 거요? 밴할 게 너무 많아요 얘는. 근데 사일러스는 밴할 게 너무 많아. 얘는 솔직히 후픽, 후픽으로 하는 거야 얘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곰팡차 타워 밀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라스리안 온리.
뭐야?
소환사
제재.
승리.
아 달다 달아.